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빠르고 신속하게 소식을 전하는 국민의 소리티비입니다. 용인시는 사월 팔일부터 오월 칠일까지 관내 사육 중인 생후 삼 개월 이상 개 구천구백칠십삼 두에 대해 상반기 광견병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보호자는 접종기간 내 관내 팔십일 개 지정 동물병원을 방문해 접종하고 오천 원을 부담하면 됩니다. 단, 동물등록제 확대 시행에 따라 동물등록 여부 확인 후 접종이 이뤄지므로 먼저 동물등록을 해야 합니다. 야생동물의 접촉이 우려되거나 동물병원 접근이 어려운 농촌지역은 시 공수사가 찾아가 무료 접종을 해줍니다. 시는 이번 접종기간 동안 인구 밀집지역이나 야생동물과 접촉할 수 있는 산간지역에서 사육하고 있는 개의 경우 필히 접종해 광견병으로 인한 피해가 없도록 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광견병은 감염된 개에게 물리면 감염되는 전염병으로 할퀸 상처를 통해 동물과 사람에게 모두 전파되기 때문에 개를 기르는 가정에서는 예방접종을 꼭 받아야 합니다. 접종 가능한 동물병원은 시 홈페이지 고시, 공고란이나 각 구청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용인시 축산과 또는 각 구청 산업과로 문의하면 됩니다.